네.
제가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강동 토종씨앗도서관 오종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앞으로 계속 같이 함께 할 분이시니까요. 좀 알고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종선님, 최미자님 강동이시죠? 최미자님.
노원 지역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 노원.
작년에 안양에서 토종 수업을 받았습니다.
네.
최미자라고 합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강동에 어느 분들 오셨나요? 아직 최미양님? 최미양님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최미양님. 아니. 김강수 회장님. 김강수 회장님 들어오셨죠? 그러면 오늘 두 분, 세 분, 두 분이신가? 인사하신 걸로 네, 두 분 인사하셨죠? 그러면 오늘 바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강경 선생님 아직 많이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박영재 대표님.
네, 잠시만요. 네.
네. 자, 이번 주가 지나가면 조금 추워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더웠는데요. 무 심으신 분 특별히 날씨 좀 살펴보시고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준비 안 되셨나요, 대표님?
예.
김광수 선생님 음소거 하고서 말씀해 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밭에서 지금 막 들어오느라고 저도 우리 그 홍수덕 선배처럼 밥을 못 먹어서 지금 빵 부랴부랴 먹고 <clears throat> 이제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난번 수업 후기 보니까 어려웠다, 용어 좀 쉽게 해라, 뭐 <laughs> 이런 아우성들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이게 더 쉽게 설명이 될까 뭐 이런 고민도 좀 했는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그 수업 전체를 뭐 우리가 17회에 걸쳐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히 이제 반복을 해서 이렇게 좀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이해되는 부분도 자연스럽게 알아지는 부분도 이렇게 생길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원래 이제 오늘 수업 주제가 1년 농사 계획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1년 농사 계획은 좀 뒷부분으로 미루는 게 좋겠다. 어차피 이제 1월 달까지 이 수업이 이어지니까 그때쯤 해서 이제 농사 계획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오히려 지금 당장 시급하게 필요한 게 지금 채종이 한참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작물들 특성하고 채종법을 좀 우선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공지해 드렸듯이 뭐 진행과 관련해서는 약간 좀 변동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양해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강의를 관악 씨앗도서관에서 이제 수업을 해봤더니 각 작물별 이렇게 좀 소개하는 부분이 굉장히 촉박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것도 좀 연장해서 길게 좀 잡아서 각 작물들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알아나가는 것도 좀 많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그 부분은 좀 아마 좀 보완을 해서 다시 좀 시간을 늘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좀 진행상에 이렇게 좀 변동사항이 있다는 것 좀 이해를 해 주시고요. 오늘은 주요하게 말씀드린 대로 작물별 수확법하고 채종법 관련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유가 되고 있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작물별 수확법 및 채종법. 뭐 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우리 홍수덕 선생님이 이제 홍천에서 고추를 수확하는데 이제 이걸 풋고추를 따서 지금 고춧가루를 내겠다 이렇게 <laughs> 하셨는데, 이제 당장 이제 토요일부터 영하로 떨어지면 사실은 이제 이걸 어떻게 씨앗을 채종해야 되는지 아니면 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좀 깝깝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도 좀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주제는 이제 뭐 여기 보셨듯이 안한식 박사님이 쓰신 이제 내 손으로 받는 우리 종자라는 책을 기본으로 했고요. 좋은 종자가 무엇인지, 그다음에 텃밭에서 채종할 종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채종을 위해서 알아야 되는 작물들의 특성들, 그 다음에 밭은 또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지 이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채종 재배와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채종과 정선, 그러니까 이제 씨앗을 받으면 거기에 이제 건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것을 어떻게 깔끔하게 정선을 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보존하는 방법, 간이 이제 저장법이죠. 그리고 이제 주요 채소의 채종법은 각론으로 이제 들어가게 될 겁니다. 먼저 이제 좋은 종자, 우리가 이제 씨앗을 채종한다고 한다면, 이 좋은 종자를 채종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씨앗을 우리가 계속 이어간다는 의미는 좋은 종자를 계속 이어나가야지 안 좋은 종자를 받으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이 수업의 이제 목표이기도 하니까 좋은 종자가 어떤 종자인지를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유전적으로 우수한 거, 우량인자를 간 종자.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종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도록을 보면서 설명을 할 텐데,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유전적으로 우수한지, 그죠? 맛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병도 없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한 이제 조건들을 갖춘 그런 인자들을 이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균일한 종자. 보니까 뭐 고추가 칠성초를 심었는데 원래 칠성초의 모양대로 나온 애도 있지만 이상하게 그 모양이 아닌 이상한 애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자연적으로 교잡이 된다든지, 이게 이제 고추 종자 자체가 워낙은 이제 자가수분하는 종자이긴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벌나비가 없지는 않거든요. 이게 자연스럽게 주변에 있는 고추 농가에서 벌들이 꽃가루를 받다가 고추에 앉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혼입이 되거든요. 다른 유전인자가. 그러면 그게 이제 당대에 나타나면 굉장히 편하죠. 당대에 그런 어떤 혼입된 인자가 당대에 나타나면 편해요. 그건 골라내기 쉬운데, 근데 씨앗을 또 이제 이렇게 받아서 계속 이어나가는 과정에서 나중에 그런 형질이 또 드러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그런 어떤 원래의 형질에 있어서 정확하게 균일한 게 나타나는 그 모양이 균일한지 이런 것을 잘 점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균일한 종자야 되고, 신선한 종자. 이게 이제 굉장히 어렵긴 한데, 신선한 종자. 그러니까 우리가 발화율이라든지 발화세라든지 이게 이제 높은 종자를 신선한 종자라고 그래요. 발화율은 이제 뭐 같이 해놨더니 발화가 뭐 90%, 100% 이렇게 되는 100개의 씨앗을 이렇게 물에다 적셔서 샬렛에다 놓고 이제 몇 개가 나왔는지 이걸 이제 점검하는 게 발화율이라고 한다면, 발화세는 이제 이게 이제 건강하게 나오는지, 발화는 됐는데 쑥쑥 안 자라고 건강하게 안 자라면 발화율의 의미가 없죠. 그래서 발화세까지도 같이 이제 보게 됩니다.
수원이라서 비행장이 있어서 지금 비행기가 지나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신선한 종자를, 발화율과 발화세가 좋은 종자를, 높은 종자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 얘기하는 게 첫물 또는 이제 두물째 종자를 채종할 것을 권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첫물은 뭐 고추로 치면은 첫물은 이제 한 6월에서 7월 이때 따게 되거든요. 이때 딴 애들이 아무래도 병치레가 별로 없었죠. 그래서 굉장히 건강한 종자가 되기 쉬워요. 그래서 첫물이나 두물에서 거둔 씨앗을 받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농사 짓다 보면 농사 초보자들이 처음 수확 나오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먹기 바쁘죠. 그래서 따서 먹기 바쁜데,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첫물에서 얘네들이 가장 건강한 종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첫물이나 두물에서 선발해서 씨앗 받을 것들을 골라야 발화율이나 발화세가 건강합니다. 끝물에서 우리가 이제 진짜 요즘이죠. 이제 막 끝물에서 씨앗을 받고자 한다면 얘는 이제 병치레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거라서 그 중에서 건강한 것을 골라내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끝물이라서 영양 불균형이라든지 이래서 씨앗들이 이렇게 벌려보면 되게 이제 쭉정이 씨앗들이 굉장히 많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발생할 수 있어요. 그 채종할 때도 마찬가지로 참깨나 들깨를 채종하게 되면 이게 참깨나 들깨는 한 세 번에 걸쳐서 나눠서 이렇게 채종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게 첫 번째 털었을 때 나오는 애들이 건강한 애들이에요. 당연히 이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결실이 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첫 번째 이렇게 그 들깨나 참깨를 털면 가장 건강한 애들이 먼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세 번째 이렇게 털 때는 맨 끝에 있던 애들, 제대로 이제 익지도 않고 쭉정인 애들, 이런 애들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이런 형태로 이제 신선한 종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 깨끗한 종자는 이제 종자가 병이 없고, 그리고 협잡물이 없는, 그러니까 이제 고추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이런 다른 여러 씨앗들 보면 씨앗 안에 있는 배주라 그러죠. 이 씨앗을 잡고 있는 그런 물질들이 같이 떨어져 나와요. 그리고 또는 이제 이렇게 그 젖은 열매로 토마토나 이런 씨앗을 받다 보면 그 젤층이 이렇게 싸고 돌아서 돌기도 하고, 상추 씨를 받으면 또 말려서 이렇게 털기 때문에 이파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리고 잡초를 많이 제거를 안 했다고 한다면 잡초도 같이 섞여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대개 이제 볍씨를 수확할 때는 볍씨 주변에 이제 피 씨앗이 이렇게 볍씨에 이렇게 붙어서 나와요. 볍씨 이제 이렇게 왕겨를 자세히 보시면 왕겨에 가느다란 솜털이 있거든요. 그 솜털 사이에 피 씨앗이 이렇게 박혀서 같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이제 관리해서 이렇게 깨끗한 종자를 받아야 됩니다. 그건 이제 뒤에 이제 정선의 과정에서 어떻게 깨끗한 종자로 이렇게 햅잣물이 없이 골라낼 거냐 이런 것에서 이제 나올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완숙 종자. 종자는 완숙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그 고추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풋고추다. 그러면 내일 모레 뭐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이 뿌리채 뽑아서 말려요. 따지 말고 바로 따지 말고 뿌리채 이렇게 뽑아두면 초록색인 고추도 후숙을 통해서 완숙이 됩니다. 그러면 그걸로 고춧가루 내도 돼요. 근데 빨간 고춧가루가 나오겠죠. 약간 좀 쭈글쭈글해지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뿌리채 뽑아 놓으면 이 영하로 떨어지면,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게 되면 체액의, 식물체의 체액의 농도가 물과는 자동으로 이렇게 계속 빨아들이게 돼 있어요. 뿌리를 통해서. 그러다 보면 체액의 농도가 연해져요. 그러면 날씨가 떨어지면 얼거든요. 근데 이렇게 뽑아서 두면 뿌리는 새로운 물을 끌어올리지 못하죠. 그리고 이게 증산작용을 통해서 이파리들이 말라가면서 체액의 농도가 진해져요. 그러면 영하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남아있는 체액을, 남아있는 씨앗을 숙성시키는데 올인을 하게 돼요. 그래서 풋고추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채 뽑아놔도 나중에 빨갛게 익어요. 네, 빨갛게 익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낭콩이라든지 작두콩이라든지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면 이걸 꼬투리채 이게 따서